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너무 현타와 좀. 저희 지연이와 통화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다른 친구를 데려왔어요.
안녕.
동생입니다. 사촌 동생. 지연아, 너 괜, 너 그거,
응, 응,
너 괜찮지?
응. 괜찮은데.
음, 안녕. 보이나? 안 보이나? 음, 슬라임을 만지고 있답니다. 호로미.
저는 게임을 하고 있답니다요.
아니, 저, 그, 로블록스 시간을 다 썼어요. 안 돼.
나는 아닙니다.
야, 내 채널 구독해줄 수 있음?
저는 게임.
나 리아하고 띄어쓰기하고 다이어리 하면 돼. 그러면 나와. 지연아?
그리고, 그리고 언니 티비 <laughs> 구독과 좋아요.
아니, 언니 티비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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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다이, 다이어리야.
<laughs>
리아 다이어리.
리아 다이어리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<laughs> 그냥 광고를 막 해버리네. 점점점.
아, 참 처음이라서.
어, 처음이지, 너.
응. 나 원래 너 유튜브가 꿈이야.
음, 내가 그러면 너가, 너, 너 출연시켜줘.